자, 그럼 이제 마지막 또 시장 소식도 좀 살펴볼까요?
네. 네, 시장 소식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조금 이제 대선을 앞두고 각국에서 좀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일단 비트코인 지지 후보자로 잘 알려져 있는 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후보가 최근에 지지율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분이 민주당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3자 구도인데 민주당의 바이든, 그다음에 이제 공화당의 트럼프, 무소속의 케네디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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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소속인데 지지율 22%.
와, 그러기 쉽지 않은데?
네. 쉽지 않잖아요. 원래 미국은 워낙 양당 체제가 강한 국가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원래 뭐 이분이 민주당에서 나온 거긴 하지만서도 최근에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이분의 지지율이 22%까지 올라서면서 굉장히 지금 지지율이 박빙의 구도로 가고 있다.
응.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 3자 가상 대결에서 22%의 지지율을 얻었는데 이분을 지지했던 주요 층이 현재 젊은 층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원래 젊은 층은 보통 민주당의 주요 지지층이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민주당에서 이렇게 나와서 분리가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민주당의 표가 조금 나뉘는 그런 모습이죠.
음. 그러네. 음.
근데 다행히도 아직까지는, 다행이라고 하면 또 너무 저의 정치색이 보이니까 네, 다행이라고는 하지 않을게요.
그래. <laughs>
어쨌든 바이든 대통령이 가장 많은 지지율을 얻고 있어요.
음.
지금 32%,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27%, 그리고 이 케네디 대통령이 22%입니다.
어. 음. 음.
그러니까 거의 다 네, 박빙이에요.
후보가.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이 민주당 경선을 포기하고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정치 명문으로 불리는 케네디가의 일원이기도 하고 그 존 F 케네디 전 대통령의 조카셨죠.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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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워낙 이미 미국 정치 세계 안에서도 유명하신 분이고 인지도가 있는 분인데 이분이 일단 <clears throat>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미국 정부가 지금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을 방해하고 오히려 국내, 그러니까 미국 내 프로젝트들을 막 외국으로 몰아내고 있다라고 비판을 하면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 미국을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허브로 만들겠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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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맞지. 그래서 그 돈들 싹 쓸어 모으겠다, 뭐 이런 얘기잖아, 결국은. 그죠?
그렇죠.
<laughs> 음.
그래서 암호화폐 지지자들은 사실 뭐 바이든 정부도 지금 암호화폐를 조금 규제하는 쪽으로 어떻게 보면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트럼프 때도 그랬고.
음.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지지자라면 아마도 다 이쪽으로 좀 표를 몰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거의 뭐 박빙이기 때문에 정말 그 끝까지의 승부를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국뿐만 아니라 지금 아르헨티나의 대선 후보도 굉장히 친암호화폐적인 발언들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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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이분의 이름은 세르히오 마사라는 분이신데요. 일단 이분이 주장하고 있는 게 이겁니다. 잉여 천연가스를 사용해서 비트코인을 채굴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업계에서도 동의를 하는 부분이라고 하는 게 가스 연소 혹은 배출하는 대신 이 생산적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게 긍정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업계에서도 팔 벌려 환영하고 있고 대선 후보가 나서서 이렇게 하자고 제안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게 정부가 직접적으로 개입해서 하기에는 조금 복잡한 부분도 있고 너무 경쟁적이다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거든요.
어. 음. 음. 그렇지. 음.
근데 지금 저기 엘살바도르는 화산 그걸로 통해서 비트코인 채굴하고 있잖아요. 화산 열기를 통해서, 그 열을 통해서.
그래. 오.
그래서 이제 이렇게 <laughs> 전기가 아니라 이런 자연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채굴하려는 국가의 움직임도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기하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각국의, 아직 대통령들은 아니죠. 대선 후보니까 사실 할 수 있는 말이기도 해요.
후보지. 그치. 맞아, 맞아.
되고 나면은 입을 싹 닫을 수도 있어.
말 바꾼다 또? <laughs>
<laughs> 어쨌든 대선 후보들이 본인들이 이제 표를 얻기 위해서, 민심을 얻기 위해서 암호화폐를 하나의 수단으로 계속 사용할 만큼 암호화폐가 우리 전 세계 시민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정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음. 음. 관심이 있는 거야. 맞아요. 맞아. 음. 지금 얘기하고 비슷한데 우리 왕빨대님도 앞서 이제 케네디 얘기하면서 비트코인을 그냥 정치에 이용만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도 해주셨고, 우리 아까 그 샘 뱅크먼 관련해서 야, 그러면 그쪽은 막 이 형량이 막 100년 막 몇백 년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100억 되면 출소 되겠네.
못 나오죠, 거기는.
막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꼬집는 얘기시죠. 또 이런 말씀 되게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죠?